아빠가 몰랐는데 이 볼륨 믹서를 잘못 설정해 놔가지고 아빠가 지금 여기 호스트 컴퓨터 바깥에서 지금 뉴스 채널들 다 띄워놓고서 보고 있는데 그 소리가 다 여기로 들어가 버렸네. 그래가지고 해당 동영상을 지우고 어, 녹화 멈추고 어, 다시 얘기를 해야 되겠어. <laughs> 음, 구십구 번이었는데 그 오리지널 번호가 어, 지금 이게 아마 백 번으로 녹화가 되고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이, 그거 지우고 이거 구십구 번으로 다시 바꿔놔야 되겠네. 음, 몰랐어. 여태까지 한 거를 잠깐 설명을 할게. 그리고 이 소스 코드를 다시 또 설명을 쭉 다 할 거니까. 자, 아, 자, <laughs> 다시. 자, 우리는 text search에 있는 글자 가지고 어, 네이버에 물어보지. 야, 이 단어가 뭐냐? 이러면 네이버가 단어를 여러 개를 보여줘. 이 단어는 무슨 뜻일 수 있고 무슨 뜻일 수 있고 무슨 뜻이 뭐일 수 있고 뭐일 수 있고, 심지어는 내가 오타를 치면 오타 용법까지 다 고쳐가지고 자동으로 뭐 디스플레이 해주나 그래. 그러면서 얘가 추천을 하지. 야, 이게 제일 좋은 단어야. 어, 네가 물어본 건 이거 물어본 걸 거야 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나는 이거의 entry 아이디를 가지고 딱 들어가. 그래서 entry 아이디로 찾아보면 드디어 HTML 문서가 있고, 그 HTML 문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 첫 번째, basic information, 음, 그 다음에 뜻, 그 다음에 관용어구, 숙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여태까지 지금 뭘 만들었냐면 여기에 시작 지점과 끝 지점, 여기에 시작 지점과 여기에 끝 지점, 여기에 시작 지점과 여기에 끝 지점에 대한 정보를 얻어왔고, 그지? 그 다음에 어, 이 이거 그 다음에 우리가 idiom을 지금 하고 있어서 하다가 지금 지우고 지금 다시 녹화를 하고 있는 건데, 이 get id get dic에 가면 basic info mean idiom을 얻어오고, 그리고 idiom 부분을 가보면 우리가 뭐를 한다? 어, 드디어 숙어의 뜻을 찾아와. 근데 숙어는 자, 숙어 부분이라고 하면 숙어가 여러 개잖아. 그지? 그래서 각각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또 찾아. 얘도 어, 각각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찾아가지고 음, 요 그게 디티와 디디로 이루어져 있어. 어, 그래가지고 그 각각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가지고 우리는 HTML 문서를 얻어온다. 이렇게 HTML 문서를 얻어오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한다? 우리는 그 뭐야, voice code, voice code도 가져오고 idiom도 가져온다. 자, 요거를 이렇게 말로 설명하면 네가 잘 못 알아들을 거고 아빠가 단계별로 어, 상황을 요약을 해줄게. 자, 음, set text, clipboard, clipboard 점 set text. 자, 우리가 HTML 파일을 얻어온 다음에 어디에다 넣느냐면 에이에스에이치티엠엘이라는 전역 변수에다가 넣어놓는다. 그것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어. 잠깐만, 이게 에이에스에이치티엠엘에 들어가는데 여기 부분에서 에이에스에이치티엠엘을 text box full 에이치티엠엘에다가 넣어. 그거를 아빠 보여줄게. 어, text box full 에이치티엠엘 text. 오케이, 에프포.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study를 찾으면 음, 찾아갖고 클립보드로 갖고, 자, 이렇게 하면 클립보드에 현재 이 에이치티엠엘이 온 거야. 아까 말한 우리가 뭘 찾았지? study라는 걸 찾은 것에 대한 에이치티엠엘이 여기 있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한다? Shift 에프 사 getDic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각각 부분별로 잘라오는 거지. 그래서 getDic이라는 데 가보면 getDic이라는 데 가보면 basic information 얻어오고 get mean 얻어오고 get idiom을 얻어오는데, 자, basic information mbox. 자, 뭐를 하냐면은 n area start와 end를 display n area start. 음, 이게 뭐냐면은 basic information의 전체 에이치티엠엘에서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 어, 자, 에프 사. 자, 그래서 study 하면 자, 얻어하고 삼칠삼오삼이가 basic information이 존재하는 곳의 위치란 얘기야. Shift 에프 사. 그 다음 get min 에프 사. 자, stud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음? 뭐야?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건 뭐냐면 Shift 에프 사 get min으로 한번 가보자. 이 안에서 내부에서 처리를 해서 그래. 내부에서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get min. 거길 가서 디스플레이를 할게. 그 이 루틴을 다 끝난 다음에 보여주지 말고 어, 컨트롤 I my get min 컨트롤 엠엠. 자, 컨트롤 엠엠. 자, 여기에서 컨트롤 엠엘을 눌러야 되나? 어, 오케이. 자, 여기 보면은 더 이상 찾을 것이 없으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my get area를 거치고 난 다음에 얘가 뭘 찾았는지를 딱 보여주면 돼. my get area가 뭐 하는 거냐면은 시작점 여기서부터 이것들을 이것들을 시작하고 이것들로 끝나는 구역을 n area start, n area end에다 넣어주세요라는 함수야, 얘가. 어, 에프 사. 자, study 하면 어, study의 뜻 부분은 오백칠십이 번째 줄부터 팔백십사 번째 줄까지 있다고 딱 나오는 거야. 오케이? 어, 이렇게 Shift 에프 사. 그 다음 myget area 다음에 우리가 뭐를 하냐면 myget 여기 가보면 MyGetDict. 잠깐만. 얘를 줄이고 어, MyGetDict에 가보면 MyGetMin 지금 방금 보여줬고 MyGetIdiom 여기를 가보면 여기인데 여기서도 MyGetArea로 n start area와 어, n area start와 n area end를 찾아낸다. 아, 그래서 여기서 찾은 이후에 여기서 한번 보자. 어디를 찾았는지. F <clears throat> study 음, 일이공오부터 천사백 번째 줄까지 있다. 자, 이것을 지금 정리를 좀 하자면, 자, 우리가 텍스트 박스에 있는 거를 가지고, 잠깐만, 어, 자, 우리가 텍스트 박스에 있는 걸 가지고 네이버에게 물어본다. ask가 뭐예요? 그러면 ask는 ask 뭐, ask 뭐, ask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나는 이걸 추천한다라고 네이버가 얘기를 해줘. 그러면서 entry 아이디를 알려준다. 그럼 이 entry 아이디를 가지고 네이버에게 다시 물어봐. 이 entry 아이디를 가진 ask가 뭐예요? 이러면 에이치티엠엘 쭉 보여줘. 그럼 이 에이치티엠엘을 세 가지로 나뉘다. Basic information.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과거형, 복수형, 과거분사형, 현재분사형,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언어, 단어의 기본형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뜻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숙어 부분이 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이 각각의 시작 지점과 어, 끝 지점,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알아내고, 그 다음에 basic information은 블럭이 하나지만 뜻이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숙어가 여러 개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 각각의 세부의 시작과 끝, 시작과 끝, 시작과 끝을 알아낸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것이 원래는 에이치티엠엘 document의 돔이라고 있어. Document Object Model에 get element by id, 뭐 get element by tag, 뭐 이런 걸로 이용을 하면 각각의 구성 요소를 객체로 쫙 element로 쫙 뽑아낼 수가 있어. 에이치티엠엘 element로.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뭐냐? 이 HTML 문서가 정규화가 돼 있지 않고 심지어는 태그가 잘못돼 있어. 음, 태그가 자- 잘못돼 있다. 그래서 get element by 아이디로 쫙 뽑아내면 오류가 있어. 어, 그리고 그걸 하려면 document object model을 올려야 돼. 아, 그래서 그거보다는 우리가 직접 parsing을 한다. 그래서 이 parsing을 할 때 가장 핵심적인 함수는 뭐다? myGetArea다. myGetArea를 쓰면 어, 대충 여기서부터 이거를 찾아서 시작점 정하고 이거를 찾아서 끝지점으로 정해 라고 딱 보내주면 얘가 n area start와 n area end에다가 각각의 시작점과 끝지점을 뚝뚝 넣는다. 이것이 어, 전체 HTML 문서에 크게 세 부류를 나눌 때도 써먹지만 어떤 때도 써먹는다? 각각 세 부류의 작은 단위를 쪼갤 때도 써먹는다. 어, 이게 재미난 거야. 전체를 쪼갤 때에도 얘를 쓰고, 이 안에서 쪼갰는데 또 쪼개는 거, 또 얘를 쓰고, 마치 러시아 인형 같은 거야. 러시아 인형 뚜껑 딱 까보면 뭐가 있지? 인형이 까꿍 하고 또 나오지. 또 까보면 이 또 조그만한 인형이 까꿍 하고 나오지. 어. 그러니까 함수, 함수가 함수를 부르는 어떤 재귀함수 같은 건 아니지만 어, 그거랑 약간 비스무리한 거야. 어, 약간 비스무리한 거다. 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어, get idiom에 어, get idiom에 각각의 숙어들 여러 개 나와 있는 걸 지금 쪼개놓고 있다가 보니까 믹서 설정 잘못으로 뉴스가 녹음이 다 돼가지고 아빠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어, 다시 녹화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네이버로 다시 들어갔어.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음, 아까 얘기했듯이 숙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야. 음, 두 개가. 어. 근데 이걸 보면 정말로 숙어 좋은 걸로 쭉 해놓은 경우도 있고 그냥 구색만 갖추려고 대충 넣는 경우도 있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그런 거고, 예를 들어서 ask ask를 치면 여기에 보면 숙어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좀 나와야지. 그지? ask for it, 어, 자업자득이다, 어, 쌤통이다 이거지. <laughs> 그지? 어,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 음. 자, 어쨌든 계속 가보겠어. 어. 어, 여태까지 상황 정리한 걸로 녹화를 마치고 어, 다음 시간에 이제 저기를 하자. 어. 한, 한 시간 좀 넘게 떠들었는데 자료 날리고 나니까 목이 아프다. 어, 좀 쉬었다 가자. 음.